다윗은 예배하는 자였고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어디에서부터 불러내셨냐면 젖 양을 키우고 있는, 아무튼 목동으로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딱 불러내서 민족의 지도자로 삼으셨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오늘 이 예배가 우리들에게 위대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때 다른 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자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발탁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기로 작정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오늘 여러분들이 진정한 예배자로 서느냐 서지 않느냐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도전하며 묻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은 진정한 예배자입니까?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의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며 여기까지 나오는 여러분들의 모습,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모습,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정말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여기에 수천 명의 사람이 앉아있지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예배가 다 통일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받지 아니하시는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12장 1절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 예배는 죽어있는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에서 드리는 산 예배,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 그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거룩한 산 제물로 산 제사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